지렁이 한 마리 꼈. 다 올라왔다. 나이스.
메스 아닌가? 지렁이에요?
예. 걸었어, 걸었어. 야.
이제 올라와.
야, 떨어지면 안 돼. 뜰채도 없다, 씨. 예.
뜰채가 없어요?
예.
아이고.
야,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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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왔어, 왔어.
오!
왔어.
오! 4자, 4자.
나 번개같이 왔어.
4자는 안 되고, 3, 3.
허리끈이나 걸었나? 아니요.
오.
37, 8대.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37, 8대.
와, 씨, 하나 걸었다.
와우, 오, 여기 무너지게 생겼어.
10,000원 꿔서 지렁이 샀어.
뭐래? 뭐, 요즘에 바빠가지고 그러면서 왜 그래요?
돈이 없어서
아유, 뭐래. 안 믿어, 아무도.
10,000원을 꿔.
자, 안녕하십니까. 찔레꽃입니다. 시간이 지금 너무 지체돼서 지금 삽교 들어왔는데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지금 가까스로 한 자리 나와서 지금 자리 잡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불의 옥잠이 지금 엄청 많이 밀려 들어와서 조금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자, 안녕하십니까. 찔레꽃입니다. 지금 삽교에 들어와서 자, 낚싯대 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자, 짧은 데는 30대부터 자, 긴 데는 40대까지 총 7대를 편성을 했고요. 자, 오늘은 그냥 글루텐으로만 해서 한번 집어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리얼타임 여기 삽교에서 모임이 있어서 자, 모임 참석자 우리 행복지수님하고 둘이 이곳 삽교에 지금 들어와서 낚싯대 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자, 내일 아침까지 자, 열심히 한번 해봐서 좋은 붕어 볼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자, 찔레꽃의 낚시TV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자, 지금 수면에 부유물이 상당히 많이 떠다니는데 지금 이 앞에 보면 이게 다 불의 옥잠입니다. 옥잠이 상당히 많아졌네요, 여기. 하여튼 옥잠이 밀려오면 낚싯대를 들고 조금 피했다가 지금 뒷바람이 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이 밀려나가서 그나마 좀 괜찮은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수심은 1m 내외예요. 1m가 나오는 데도 있고, 자, 70cm, 80cm 나오는 데도 있고, 또 평균적으로 한 1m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자, 80, 1m 한 1, 20 먹네요. 자, 많이 나오는 데는 한 1m 1, 20 정도 나오고, 평균적으로 1m 정도 먹습니다. 불의 옥잠 때문에 이거 뭐 고기가 나와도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데, 아, 힘들겠는데요, 뽑아내기.
자, 짧은 데를 다 걷고, 자, 긴 데로 지금 편성을 했습니다. 짧은 데가 다 감겨가지고, 부유물이 하도 떠내려와서 지금 긴 데로 편성을 다시 했는데, 자, 긴 데는 지금 5일대까지 폈고요. 자, 짧은 데는 지금 3, 4대부터, 아니 30대부터 5일대까지 6대만 지금 편성을 했습니다. 다시. 자, 브레옥점 사이에다가 지금 옥한대를 집어넣는데, 저기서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서 일단 6대 가지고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많은 인원들이 지금 참석을 해서 지금 33.5가 한 마리 나와서 초저녁에 여기 입질이 안 되는데 그래도 초저녁에 한 마리가 나와서 좀 기대감을 가지고 조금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바람이 지금 그래도 등바람이 지금 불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일단 여기가 입질 시간이 새벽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새벽 시간에 지금 이 시간에는 조금 밑밥을 줘가면서 해보고 새벽 시간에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거기는 입질을, 거기도 오전까지 계속 어때, 낮에 거기도. 밤낚시도 잘 안 되고, 거기도. 이 앞주에 갔어요.
그러니까 오전성이구나 다.
그리고 이제 어제 일행이 또, 어젠가 그제? 갔는데 물 쫙 빼보라고. 거기는 물 빼보면 끝나버려.
<laughs> 오, 아유, 이게 안 나와?
이제 입질 오는구나.
어우, 야, 다 올렸는데도 안 나오네?
그래서 전부 다 씨알이 작은 거예요. 확 올라오죠?
아니, 쭉 올라오는데?
그래요?
아니, 지렁이. 지렁이 한 마리 꼈는데?
이제 그건 올라오네.
지렁이 한 마리 다 올라왔다. 나이스!
메스 아닌가? 지렁이에요?
예. 걸었어, 걸었어! 야! 야, 떨어지면 안 돼. 뜰채도 없다, 씨. 예.
히트가 없어요?
예.
아이고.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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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오! 4자, 4자!
나 번개같이 왔어.
4자는 안 되고, 3, 3.
허리끈이나 걸었나?
아니요.
오.
37, 8대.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37, 8대.
와, 씨, 하나 걸었다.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시라고 그랬잖아, 내가.
어휴.
이거로 잡아, 망치.
그래도 깜깜이 유리해다니까.
아니, 지렁이 왜 바늘에.
좋았어.
우와. 야야야.
그렇게 해놔.
안 돼요?
야, 허리끝밖에 안 되네.
37, 8밖에 안 되지? 야, 그래도 저기, 조금 밀어.
자. 그래도 삽개호 와서 허리끝 반수했네. 아, 붕어 멋있다. 야, 빵이 좋아서 나올 때 보니까 4자인 줄 알았는데 허리끝밖에 안 되네. 자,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밤새 입질 없다가 새벽녘에 35.2 허리급 반수했네. 아, 멋있다. 야야야. 걸었어. 작아요. 어휴. 9치. 야, 9치인데 빵 엄청 좋네. 아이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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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디, 거기로 들어가냐, 넌. 아우씨.
<laughs> 자, 9시 한 마리 더 나왔네. 9시. 아이, 빵은 진짜 좋네. 어? 아, 이따가 다시 찍고 해야 되겠다. 아이고. 아니, 걸레 좀 줘봐. 아우, 씨. 아침이 밝으면서 새벽 5시 정도부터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전 시간에 좀 낚시가 된다고 하니까 오전 시간에 행사 다 파하고, 그리고 오전 시간에 조금 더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날이 훤해지면서 지금 잡어가 또 성화를 부리는데, 자, 야, 저기 불의옥점 사이에 포켓이 있어서 거기다 집어넣은 게 거기는 입질을 안 해주네. 바닥도 잘 떨어지는데 지금 맨바닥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오른쪽 오일대, 아, 왼쪽 오일대 그 포켓에다 집어넣은 오일대는 아예 꼼짝을 안 하네. 지렁이를 껴놔도 그러고. 자, 어제 비가 와서 물색은 완전히 흙물이네, 흙물. 완전 뻘물인데 글루텐에는 거의 뭐 입질을 못 받고, 지금 동트기 전에 새벽부터 한 5시경서부터 지렁이를 달아놓은 것이 그게 딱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운 좋게 허리급 한수 했고, 지금 꽉 찬 9시 한수 했습니다. 와, 이거 엄청 크네. 자, 아침이 훤히 밝았는데 아침이 밝으면서는 지금 입질이 없네요. 딱 끊어졌는데 조금 더 해보고.
안녕하십니까, 찔레꽃입니다. 자, 어제 저녁에 이곳 그 삽교에 들어와서 이쪽이 신남리인 것 같아요. 신남리. 저쪽 노양리 쪽으로 해서 들어와 갖고 계양 낚시터 앞으로 해서 지금 진입을 해서 들어왔는데, 불의 옥잠이 지금 보시다시피 불의 옥잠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녁에 불의 옥잠이 하도 많이 떠다녀서 낚시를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새벽에 바람이 불면서 멀리 다 떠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긴 데를 짧은 데 폈다가 긴 데를 편성을 해서 낚시를 해봤는데, 긴 데에서 지금 새벽 5시, 5시죠? 5시경에 허리급 한 수 올라왔고 꽉 찬 9시 한 수, 이렇게 두 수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침이 밝으면서 입질이 딱 끊어졌어요. 오전 낚시가 잘 된다고 했는데 지금 오전에는 날이 밝으면서 입질이 끊어져서 지금 뭐 입질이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 조금 지켜보긴 할 건데 아무래도 바람이 더 불기 전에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자, 뭐 그래도 허리급 한 수 받고 9시도 한 수 받고 해서 붕어 얼굴은 봤으니까 이걸로 만족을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힘드네, 힘들어.
안 그래요? 질 건데 우리는 마음을 비우고 놀았잖아.
난 그랬다니까.
근데
나를
아, 웃으랬어. 그죠, 형님? 아, 오늘 유튜브 각 나왔네, 우리 형아. 어? 찔레 형이 유튜브 각 나왔어, 오늘. 어? 1등에다가, 어?
1등에다가 각 나왔어.
밤을 새우신 분이 1등 하신 것 같아요. 현지인 분은 3등입니다. 1등 35.2cm 토종붕어, 깨끗한 붕어를 잡으신 찔레꽃 형님 드리겠습니다.
의자!
진짜.
나오세요. 그 옆에 자꾸 끼지 말고.
야, 인천 사람 너는 뭐?
아, 뭐 아무 때나 다 끼어.
아무 데나 들이대지 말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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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금 대기 있다 3등까지 시상한 다음에 다시 한번 나오세요.
자, 2등 34.8cm를 잡으신 소나무 사장님.
아.
오. 찜 안 해놨어?
아니, 이왕이면 5단 갖고 가야지.
아, 왜 4단만 쓰겠다는데 그래요?
이 크랭크는 별도예요.
네, 별도입니다.
포함이에요. 크랭크 별도예요?
사장님 별도로 해라 그랬어요.
아, 이왕이면 같이.
소주는 오래 조금 길게 찍으세요. 있는 거 쓰래요.
직원이.
조금 길게 찍으세요. 내가 그걸 안 좋아 안 돼. 알려드리면 사쓰라 그래. 지속거 쓰세요.
아따.
됐습니다.
자, 3등.
현지.
현진.
어휴, 아니 30방 치는 사람이 뭘 잡은 거야?
3등. 아니.
어디서 사왔어?
계약 낚시터에서 나왔어.
뭐 하나 몰라.
어젯밤에 지금 없어.
아니 그 이스케이프가 받아? 이스케이프 스텝이?
이스케이프 스텝 아니에요.
아이 스텝보다 더 높은 거야. 뭘 몰라.
자, 지금 빠지시고요.
그래요?
아니, 아직 안 찍었습니다.
스텝보다 더 높은 사람이야. 이게?
아, 맞네. 또 1, 2, 3등 다시 나오라 그래요.
1등, 2등 나와.
자, 그리고
1, 2, 3등 다 나오세요. 1, 2, 3등.
이거 들고 나와.
이리 와.
완전 차이는 굉장히 싫어. 박스 하나가 더 작아도.
누가 1등인지 알 수가 없잖아.
한꺼번에 같이 다.
혹 자고 1등 했는데.
상품도 머리 위로 들으라 그러세요.
밤샌 사람이 1등이에요.
비 때문에. 됐다.
아니, 다음부터 써갖고 와야 되는데.
야.
국장님, 잠깐만.
3등은 내일이래.
아니, 그 저거잖아.
카메라맨이 더 많아.
축하합니다.
잠깐만요. 아니, 소나무산 위치가 맞는데.
야, 아래 오른쪽 내려. 뭐 3등.
야, 이거 찌면 먹으면 맛있겠네.
자, 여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나 좀 시간이 걸립니다.
역시, 어우,